에르고, 지금이 매수 타이밍일까? 차트 분석. 안녕하세요. AI로 코인 차트를 분석해 여러분께 쉽게 전달하는 코인홀릭입니다. 오늘도 함께 코인 시장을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60분 캔들 차트와 이동평균선, 거래량. 현재 에르고, AERGO, 위 가격은 182원으로 단기 이동평균선 20일, 50일을 하회하며 하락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최근 거래량은 588만 원 수준으로 비교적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24시간 고점은 186원, 저점은 182원으로 거래폭이 좁아졌습니다. 이러한 거래량 감소는 하락세가 안정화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상대 강도 지수 RSI는 현재 33.33으로 과매도 영역에 접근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도 RSI가 30 이하로 내려갔을 때 에르고 가격은 조정 후 반등하는 패턴을 보였습니다. 이 수치는 단기 매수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스토캐스틱 오실레이터 스토캐스틱 지표는 0으로 과매도 신호를 강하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최근 비슷한 값이 나타났던 시점에서 에르고는 약 5% 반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따라서 이번 지표도 단기 상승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MACD와 신호선. 현재 MACD는 0.85이며 신호선 0.51 보다 낮아 하락 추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히스토그램이 점차 축소되고 있어 하락 압력이 약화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는 추세 전환의 가능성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볼린저 밴드. 에르고는 현재 볼린저 밴드 하단 181.03 근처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과거 밴드 하단 근처에서 거래된 이후에는 평균적으로 5에서 10%의 반등이 발생했습니다. 이는 단기 상승 여력이 존재함을 암시합니다. 피보나치 되돌림. 현재 에르고 가격은 피보나치 되돌림 61.8%, 187.37 수준 아래에서 머물고 있습니다. 과거 이 수준에서 에르고는 상승 반전하거나 저항에 부딪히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이 지점의 돌파 여부가 중요합니다. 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1년, 지난 1년 동안 에르고의 최고가는 209원, 최저가는 174원입니다. 최근 1년간 평균 거래량은 500만원 수준으로 현재 거래량은 평균 수준에 근접해 있습니다. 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3년, 최근 3년간 에르고는 209원이 주요 저항선으로 작용해왔으며 174원이 강한 지지선 역할을 해왔습니다. 거래량은 주요 저점에서 상승하며 반등 신호를 자주 나타냈습니다. 총평. 에르고, AERGO는 현재 과매도 상태에 가까우며 주요 지표들이 단기 반등 가능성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187원의 피보나치 61.8% 수준을 돌파하지 못한다면 추가 하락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중장기적으로는 174원이 강한 지지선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이며 현재는 신중한 매수 전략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